3월 6일 다음세대 예배. 스스로 높아지면 안 돼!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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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것이 바로 주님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주의 능하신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다 함께 선포하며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시편 34편 9절.
시편 34편 9절.
요 시편 34편 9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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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좀 더 쉽게 볼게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지난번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지요. 느부갓네살 왕이 또 이상한 꿈을 꾸었대요. 꿈쟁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함께 다니엘 4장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경 속으로 고고고.
바벨론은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고 아주 크고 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큰 나라를 다스리는 위대한 왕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궁궐에서 쉬고 있을 때 꿈을 꾸었어요. 땅의 한 가운데 아주 높고 큰 나무 한 그루가 있었어요. 그 나무는 점점 크게 자라서 튼튼하게 되었고 높이는 하늘까지 닿아 땅 끝에서도 그 나무를 볼 수 있었어요.
나뭇잎은 매우 무성했고 온 세상이 모두 먹고도 남을 만큼 열매가 많았어요. 그 나무 아래서는 많은 동물들이 쉬었고 가지에는 하늘의 많은 새들이 날아와 보금자리를 만들었어요. 모든 동물들이 그 나무에서 먹이를 얻었어요. 그때 하늘로부터 거룩한 감시자들이 내려와서 나무를 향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이 나무를 베어버리고 가지를 꺾어버려라. 잎사귀는 다 털어버리고 열매들도 모두 흩어버려라. 나무 밑에서 쉬고 있는 짐승들을 모두 쫓아버리고 가지에 모여있는 새들도 모두 쫓아버려라. 다만 나무의 그루터기는 뿌리와 함께 남겨두고 쇠줄과 놋줄로 단단히 묶어서 이슬에 젖게 하고 들짐승과 함께 살도록 내버려 두어라. 그에게 사람의 마음 대신 짐승의 마음을 주어서 7년을 살게 할 것이다.
꿈에서 깬 느부갓네살 왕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laughs> 너무도 무섭고 두렵도다. 이 꿈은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여봐라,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오도록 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마술가와 점성가, 주술가와 점쟁이들이 모두 느부갓네살 왕에게 왔지만 아무도 왕의 꿈을 풀 수가 없었어요.
이럴 수가. 아무도 내 꿈을 풀 수 없다니. 아, 다니엘, 벨드사살을 불러오도록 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바꾸었어요. 왕의 명령을 받고 다니엘이 왕에게로 나왔어요.
벨드사살아, 어서 오거라. 내가 이상한 꿈을 꾸었다. 그런데 아무도 내 꿈을 풀지 못한다. 거룩한 신이 있는 너라면 능히 풀 수 있을 것이다. 내가 꿈에 보니 땅의 한가운데 아주 높고 큰 나무 한 그루가 있었다. 그 나무는 점점 크게 자라서.
아니, 이럴 수가. 이 꿈은...
다니엘은 왕의 꿈 이야기를 듣고 너무 놀라 마음이 어지러웠어요.
벨드사살아, 왜 그리 놀라는 것이냐? 어찌하여 얼굴빛이 나빠진 것이냐?
왕이시여, 그 꿈이 왕의 원수들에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꿈의 내용을 사실대로 말해보거라.
왕의 꿈에 나타난 그 커다란 나무는 바로 왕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왕께서는 궁궐에서 쫓겨나셔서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또 소처럼 풀을 뜯어 먹게 될 것이며 들판에서 이슬을 맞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7년이 지나면 왕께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왕께서 그 사실을 깨달은 후에 왕은 다시 궁궐로 돌아오실 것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의 내용을 말해주었어요. 왕이시여, 죄를 버리시고 옳은 일을 하십시오. 또 가난한 백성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러면 혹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지도 1년이 지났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왕궁의 옥상을 걸으며 생각했어요.
내가 세운 이 멋진 성, 이 거대한 바벨론을 보라고. 나의 바벨론은 정말 위대해. 하하하하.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세운 이 바벨론, 난 역시 위대하다고 위대해.
커다란 바벨론 왕국을 내려다보며 느부갓네살 왕은 교만한 마음으로 말했어요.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왔어요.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왕권은 너에게서 떠났다. 너는 궁궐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을 것이다. 그리고 7년이 지난 다음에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왕이 미친 것 같아.
제정신이 아니야.
궁궐에서 쫓아내야겠어.
쫓아내자.
느부갓네살 왕은 궁궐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쫓겨난 왕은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몸이 이슬에 젖었어요. 또 머리카락은 독수리 깃털처럼 되어버렸고 손톱은 새의 발톱처럼 자라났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궁궐에서 쫓겨난 지 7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의 정신이 돌아왔어요.
다니엘이 말한 대로 모두 이루어졌어. 하나님께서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시는 가장 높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왕께서 정신이 돌아오셨어.
뭐야? 왕궁으로 다시 돌아온 느부갓네살 왕은 신하들을 불러 말했어요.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그분에게 영광을 돌린다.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참되며 의로우시다. 그는 교만한 사람을 낮추신다.
느부갓네살 왕은 왕궁에 돌아온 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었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궁궐에서 쫓겨나 소처럼 풀을 먹으며 짐승들과 함께 들판에서 7년을 지냈어요. 성경에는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이 아닌 짐승의 마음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사람이 아니고 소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갑자기 왕이 소처럼 음메 음메 울고 차려준 맛있는 음식을 먹지 않고 정원에 있는 풀을 뜯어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두들 미쳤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결국 신하들은 왕이 미쳤다고 생각해서 짐승들이 살고 있는 들판으로 쫓아냈어요. 모든 나라들을 정복한 왕들 중에 가장 위대한 왕, 모두가 부러워한 느부갓네살 왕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맞아요. 그것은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이 교만해졌기 때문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궁궐 옥상에 올라가서 바벨론의 크고 튼튼한 성을 바라보면서 말했지요. 자기가 잘 싸워서 전쟁에 이기고 자기 힘으로 바벨론을 강한 나라로 만들었다고 말이에요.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정말 느부갓네살 왕이 잘 싸우고 능력이 있어서 전쟁에서 이기고 강한 나라가 되었을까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우리 함께 볼게요. 친구들이 왜 강한 나라가 되었는지 답을 찾아보세요. 내가 이 모든 땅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내가 그들의 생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기리라. 내가 느부갓네살 왕을 보내어 이집트를 칠 것이며 내가 느부갓네살을 데려다가 두로를 치겠다. 내가 모든 땅을 느부갓네살에게 주고 내가 생명을 느부갓네살에게 넘기고 내가 이집트를 치게 하고 도대체 내가라고 말하는 그분은 누구일까요? 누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변의 나라를 넘겨준 걸까요? 맞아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온 세상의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 땅들을 주변의 나라들을 넘겨주신 거예요. 선생님이 시험을 봤는데 100점을 맞았다고 해보세요. 그런데 연필이 생각하기를 난 역시 최고야. 내가 100점을 맞았어. 라고 한다면 선생님은 얼마나 황당할까요? 선생님이 연필을 쓰지 않았다면 연필은 그냥 아무데도 쓸데없는 나무 토막에 지나지 않는데 말이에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주변의 나라들이 죄를 지어 심판하실 때에 느부갓네살 왕을 사용하신 거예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그 일을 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것을 교만이라고 해요. 성경에 나오는 많은 왕들이 교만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았어요. 사울은 겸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런데 전쟁에서 이기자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해서 기념비를 세웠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울왕을 버리셨어요. 웃시야 왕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나라가 강해졌어요. 그런데 모든 것이 잘 되자 마음이 교만해졌어요. 하나님이 금하신 지성소에 들어가다가 문둥병에 걸렸어요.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교만해지자 악을 행하고 결국 버림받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을 미워하신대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대요. 교만한 말을 했던 느부갓네살 왕도 왕궁에서 쫓겨나게 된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은 들판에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으며 지내다가 7년이 된 어느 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자기가 잘해서 강한 나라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정신이 돌아왔을 때 다니엘의 말이 생각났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늘을 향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을 궁궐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셨어요. 왕의 자리에 돌아온 느부갓네살 왕의 말을 들어보세요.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높이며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바이다. 과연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참되며 그의 모든 길은 공의로우니 그는 교만한 이를 낮추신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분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은 어떤가요? 어떤 일이 잘 되었을 때, 누군가 나를 칭찬할 때 친구들은 어떤 마음이 드나요? 역시 난 대단해. 내가 아니면 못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드나요? 혹시 내가 잘해서, 내가 똑똑해서 그래 라는 생각이 드나요? 그런 마음이 바로 교만한 마음이에요. 세상은 내가 최고라고 가르쳐요. 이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너라고 가르쳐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나, 나, 나만 바라보게 하는 마귀의 수법이에요. 몸이 튼튼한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이 튼튼한 몸을 나에게 주신 거예요. 노래를 잘하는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께서 좋은 목소리를 나에게 주신 거예요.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이 그림을 잘 그리는 재능을 나에게 주신 거예요. 공부를 잘하고 기억력이 좋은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께서 좋은 기억력을 나에게 주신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뭔가를 잘한다고 생각하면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하루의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침에 일어날 수 없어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교만은 우상숭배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나 자신을 높이며 사는 것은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다른 신은 바로 자기 신이에요. 자신을 섬기는 거예요. 에스겔 28장 2절에 보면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다 하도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나를 높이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겸손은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잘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 일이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것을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교만한 사람이 아닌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게요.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인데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은 죄를 우리 친구들이 회개하길 바래요. 또 내가 칭찬 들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것도 회개하길 바래요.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알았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한다고 생각했던 교만한 죄들을 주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무엇인가를 잘했을 때 나를 높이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만 감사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교만하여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